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동대문구에서 휘경3구역 자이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오늘 영상은 청약통장에 6개월 이상만 가입하고 세대원도 당첨 가능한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신혼특공은 관련 법령 개정에 따라 소득에 제한 없는 추첨제 30% 물량을 배정하며 혼인기간 중 자녀가 없어도 추첨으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한국외국어대학교와 경희대학교, 중랑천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이용할 수 있는 외대앞역이랑 회기역이 도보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휘경 SK뷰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3억 2,900만 원 수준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만 당첨 가능한 유형으로 민영 분양은 전용 면적 85 이하 공급 물량의 20%를 배정합니다. 아파트 청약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서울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 자격이랑 당첨자 선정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청약 신청은 혼인기간 7년 이내 신혼부부만 가능합니다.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하며 소득에 따라 우선 공급이랑 일반 공급으로 배정합니다. 추첨제 30% 물량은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을 적용하며 자산 기준을 초과하는 분들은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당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인한 기간 중에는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1순위로 인정합니다. 당첨자는 소득이랑 신혼부부 순위, 현재 거주하는 지역, 자녀 수에 따라 선정합니다. 그리고 추첨제 30%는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도 당첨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